여러분이 기도하지만 마귀를 누가 쫓아요? 마귀는 하나님이 쫓는 거예요. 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오른손 들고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매 순간마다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일 번으로 들어갑니다. 홍해 사건 앞에서 두려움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 자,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따라합니다. 나도 두렵습니다.
나도
예. 목사가 필요한 사람들이 누군가? 지금 이 시점에 두려워하는 성도들이요. 예. 여러분, 스물여덟 살 된 청년인데 두려움에 꽉 사로잡히면 밥도 안 먹어요. 스물여덟 살이에요. 스물여덟 살. 예. 여러분, 스물여덟 살에 무슨, 무슨 고민이 있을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거기 목사가 필요한 거예요. 그걸 알아보는 목사. 거기 가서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돼요. 예. 하나님이 그를 만지도록 해줘야 돼요. 성령이 그에게 임하도록 해줘야 돼요. 예. 할렐루야. 이 두려움이 빠지면은 믿음 좋았던 계보의 사람들, 어, 중직자 뭐 없어요. 목사님 없어요. 선교사 없어요. 두려움에 빠지면은 그분이 뭐 선교사였는지 신학 교수였는지 목사님이 뭐 하는데 입에서 뭐예요? 막 얘기가 나가는 거예요. 막 얘기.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막 얘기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흔들려. 이미 그 사람 앞에 있는 문제는 그를 심각하게 두렵게 하고 있다. 두려움에 빠져 있다. 예. 겸손해야 되는 시점에 겸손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이렇게 강하게 하는 건 그분이 두려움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예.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죽게 하는 게 아니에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살리고자 하신다. 따라합니다. 교회는 나를 살리고자 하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업에 망한 사람을 찾아가도 술을 먹으면서 목사님 필요 없어요, 목사님 필요 없어요, 교회가 필요 없어요 하는데 가면 안 돼. 계속 거기 있어가지고 맞장구 해주고 뭐 뭐 하다 보면요, 그, 그 불평, 불만, 세상 욕하고 뭐 이러다가도 어떤 한마디가 딱 나오는데 그게 뭐예요? 살고 싶은 거예요.
그걸 잡는 거예요. 그 순간을 기다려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흔아홉 가지가 자기를 힘들게 하고 아흔아홉 명이 자기를 힘들게 했어도 자기 부인에게는 잘하고 싶었고 자기 아이들은 잘해주고 싶었고 그 얘기가 나옵니다. 그 남자들은 백 퍼센트 아내와 자식을 위한 거야. 그것 때문에 지금 죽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기회가 한번 오면은 이 아버지는 멋진 아버지로, 멋진 남편으로 가는 거예요. 그 길을 오늘 목사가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같이 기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혼자 가다가 비틀거리지만 목사가 옆에서 팔짱만 껴줘도 이 사람은 집에 갈 수가 있는 거야. 누가 그와 함께 하는가? 그런데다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힘이 나를 또 이끌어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또 나를 이끌어가. 이분이 홀리 스피릿, 성령 하나님. 목사님, 내가 어떻게 집에 왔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나를 데리고 가는 것 같아요. 내가 술 취해 있었는데. 야, 혹시 어머니가 기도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어머니가 고향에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대요. 아들은 힘드니까 술 먹고. 근데 내가 술 먹고 집을 못 찾았는데 집을 찾아서 왔다는 거 아니야. 어머니 기도가 가짜입니까, 여러분? 성령님에게 의존하죠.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두려움에 빠진 성도들 살아납니다. 예, 그게 교회예요. 그게 교회. 교회. 예. 두 번째로 따라합니다. 큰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다. 자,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다. 왜 장로님들이 모여서 힘들어하셔? 장로님, 우리가 할 일은 기도예요, 기도. 그걸 싸우는 건 하나님이야. 김 장로님이 싸우시겠어요? 박 장로님이 칼 들고 나가겠어요? 원로 장로님이 하겠어요? 아니면 오십 대 장로님이 하시겠어요? 우리는 모세와 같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이지. 예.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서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의 맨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 외에 모든 훌륭한 성도들, 그 실력 있는 성도들, 이 모든 성도는 동일한 날 그 피조물이에요. 죽어요. 다 힘이 없어요, 마지막에는. 예. 그래서 피조물은 하나님이 일하실 때 뭐 해야 돼요? 여기 해답이 나왔잖아요. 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응?
최 목사 가만히 있어. 너가 의정부에서 할 일은 없어. 그래서 내가 너한테 맨날 기도하라, 기도하라, 하나님께 엎드려라, 하나님께 엎드려라, 무릎으로 가라, 무릎으로 가라. 그 너 그, 그, 그 연속이지. 너가 해가지고 이 교회 뭐, 뭘 했어 너가? 어? 기도하고 엎드리고, 그 다음에 낮에 기도하고 밤에 기도하고 새벽에 기도하고. 예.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다. 장로님들이 할 얘기는, 김 장로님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 선봉에 예수님 계시고요. 우리 교회 선봉에 하나님 계시고요. 의정부 선봉에 하나님 계시고요. 의정부 이백육십팔 개 교회가 하는 거 아니에요. 이백육십팔 개 교회 그 앞에 예수님이 우리의 장군 돼서 나가십니다. 할렐루야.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그러므로 담임 목사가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해야 될 것은, 여러분, 우리 성도가 많고 우리 성도 훌륭한 분 많을지라도 우리는 군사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우리 모두 맨 앞에 하나님이 계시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맨 앞에 예수님이 대장되게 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큰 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가장 훌륭한 지도자는 누구입니까? 자기는 열심히 했으면서도 불구하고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면서 하나님을 앞세우면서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우리는 뒤에 은혜로 따라갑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여기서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예, 침묵, 침묵. 왜 우리를 가만히 있으라고 했을까요? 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모세야, 모세 같은 지도자가 어디 있을까요? 저는 모세의 그 발꿈치도 정말 쫓아갈 수 없는 그런 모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예. 이 가만히 있을지니라는 게 뭐예요? 사일런트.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침묵하고 있으라 그 말이에요. 입 딱 다물고 있어라 그 말이에요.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보다 침묵하고 순종하는 것이 더 큰 능력이라는 거죠. 아니, 믿음이 흔들리고 약할 때는 걱정이 되시죠? 장로님 걱정되시죠? 안수집사님 걱정되시죠? 총무님 걱정되시죠? 똑똑한 부목사님 걱정되시죠?
갓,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니까 너는 가만히 있어라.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침묵하고 속으로 아멘을 외치며 하나님의 승리의 순간을 기다리자. 하나님은 승리의 하나님. 오늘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시려고 하십니다. 여러분을 살리시려고 합니다. 도시를 살리려고 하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저 역시도 여러분처럼 나도 두려울 때는 나도 말을 많이 하지, 하겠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와서 많은 말을 하죠. 하나님 꼭 오늘 응답받고 가야 돼요 라는 그 불안한 마음 때는 저도 많은 소리도 지르고 기도하고 그러죠. 근데 오늘 이 부분을 보니까 아, 큰 일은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너 두려워하지 마. 가만히 좀 있어봐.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내가 너의 하나님인 것을 보여줄게. 너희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임을 보여줄게. 내가 너희 예배를 받는 것을 보여줄게. 내가 너희 기도를 받고 그 결론으로, 그 기도의 응답으로 내가 역사를 일으켜 줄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른손 들고 따라합니다. 오병이어 기적에서 사람이 한 것은 작은 것이다. 홍해 사건에서 사람이 한 건 작은 거예요. 예. 오늘 여러분의 특심, 다른 사람 믿음보다 두 배로 뜨겁게 아멘을 소리 지르고 해도 어, 뭐 특심하잖아요. 그래도 인간이라. 큰 일, 큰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큰 기적의 사건에서 큰 일은, 큰 부분은 하나님께서 하시고 나는 작은 일을 순종할 뿐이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그러므로 나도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여러분 염려하지 마시고 세 번째는 뭐예요? 이 홍해 큰 어려운 사건 앞에 가면은 숨어있는 뜻이 나와요. 이 장암동에 이 여기가 밭이었거든요. 이게 큰 밭이었는데 이걸 왜 하나님이 교회를 지으시라고 했을까? 예. 이걸 다 짓고 나니까 세계 선교를 살리는 세계 기도의 집으로 이것을 선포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잖아요. 세계 다 기도하고 있잖아. 할렐루야. 열매를 맺겠죠. 다른 거 없어요. 저는 세례 부흥, 세례 부흥. 자, 오른손 들고 한국과 북한과 남한과 온 세계에 세례받는 자가 많아지게 하옵소서. 따라합니다. 부흥을 주세요. 세례 부흥을 주세요. 우리 교회가 예수님을 전하고 세례를 많이 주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옆 사람과 악수하면서 세 명만 세례 주세요. 예. 우리가 주는 건 아니고 우리는 전도해서 양육을 교회가 하면은 이제 그 사람이 예수님이 그분을 세례를 주는 거야. 아, 이것이 교회의 살아있는 모습이구나. 이것이 교회의 어, 본질이구나. 너희는 본질, 예수 믿게 하고 세례 주고 양육하고 제자 만들고 일꾼 만들고 박수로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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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자, 출애굽기 십사 장 사 절 말씀 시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따라합니다. 홍해 사건을 통해서, 홍해 기적을 통해서 바로 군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하나님이 영광을 얻으시는 것이다. 애굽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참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리라. 그러니까 바로 군대가 있는 거기에서 하나님이 그 군대보다 더 크다는 것을 선포하시고, 또 그 바로 군대가 의지하던 태양신 있죠. 태양신, 높은 무덤처럼 해놓고 그 태양신, 그, 그 신이 진짜 신이 아니고 여호와가 진짜 신이다 그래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 오늘 해답은 어디 있습니까? 오늘도 이 본문에 있습니다. 정말 일주일 내내 기도해서 주일날 하나님, 이 수천 명의 사람들을, 문제가 수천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수천 가지 가지를 어떻게 한 말씀으로 다 해결하겠습니까? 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어느 순간에 정말 불같이 말씀이 강하게 임하였다. 뭐 이렇게 계시를 받는 게 아니라 성경에 있지만은 너는 그날 어?
로마서 몇 장 몇 절의 말씀을 묵상하라, 묵상하라. 그러면 그때부터 월요일부터 그 말씀을 씹어먹고 묵상하고 씹어먹고 묵상하고 그러면서 아, 이거구나, 이 본문에서 이거구나. 네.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에서 이 단어 속에 이 생명을 주시는구나. 하나님, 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을 들으기 위하여 그 말씀을 들을 사람들이 찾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듣는 순간에 그의 심령이 깨어나게 하시고 그의 죽었던 심장이 살아나게 하시고 그가 죄 가운데 사망의 몸에서 부활의 몸으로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것이 바로 예배에서 살아나는 거고 예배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는 것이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므로 따라합니다. 홍해 기적은 하나님 말씀 안에 해답이 있다. 자, 오른손 들고 우리 가정의 문제도 하나님 말씀 안에 해답이 있다. 박수로 영광을 돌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출애굽기 십사 장 십육 절 어떤 말씀을 주셨을까요? 이 홍해를 가르는 그 열쇠로 어떤 말씀 주었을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뭐예요? 지금 너희 앞에 있는 바다가 갈라져. 너희 교회 앞에 있는 이 큰 문제가 갈라져. 돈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성도들을 자꾸 자꾸 보내주시니까 어, 지금 공간 가지고 삼 부 예배까지 드리는데 안 되잖아. 조금만 느리면은 그냥 한 번에 어, 이렇게 조금 더 많은 인원이 예배 드릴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건축인데, 근데 그 건축비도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계속 우리는 본질에서 이탈만 안 되면 돼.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해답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해답이. 근데 하나님 말씀이 임하는데 뭐예요? 얘야, 광명교회 성도들아, 너희 앞에 있는 홍해는 갈라진다. 너희 앞에 있는 문제는 해결된다. 너희 앞에 문제는 해결된다. 그러면서 따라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뭐라고 하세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말하잖아. 그죠? 여러분이 어떻게 해요? 한번 해봐. 하나, 둘, 셋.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를 향해라. 그게 말씀이에요. 그 여러분이 하는 작은 일은 뭐야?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 그 하나의 임재거든. 하나님의 지팡이 들고 바다 쪽을 향해서 손을 내밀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너가 할 일은 지팡이 들어라. 지팡이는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임재예요. 다시 한번, 너가 할 일은 지팡이를 들어라. 그리고 손을 바다 쪽을 향해 내밀어라. 그 내밀고 있는 거예요. 힘은 좀 들겠지.
그런데 그 다음에 하나님이 그렇게 그거 딱 했는데 그 모세가 지팡이 들고 바다 쪽으로 딱 했는데 그 순간부터 제가 바람 소리를 잘 못 내, 죄송합니다. 젊어서는 잘했는데 나이 들어서 바람이 좀 새고 있어요. 예. 어디서 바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동쪽에서 바람이 불어 동풍이에요. 이게 웬일이야? 그 바람이 가까이 강하게 강하게 와더니 이 바람이 이 바다를 때리고 또 그 다음 바람이 바다를 때리고 그 바, 바람이 바다를 때리고 바라, 바다를 때리고 바다를 때리고 바다를 때리고 이쪽으로 때리고 이쪽 때리고 바다가 견딜 수 없이 갈라지고 있어요. 예. 어떻게 바다가 하나님을 이깁니까? 바다는 수많은 사람을 잡아먹잖아요. 배 타고 가던 사람들을 다 바다가 잡아먹잖아요. 과거에 비행기 없고 바다로 저 배로만 세상에 다녔을 때는 맨 배사고 아닙니까? 한 번에 수백 명씩 죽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바다를 만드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 하나님 안에 나의 구원이 있고 여러분의 구원이 있고 여러분의 가정의 회복이 있고 우리 교회의 회복이 있고, 할렐루야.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빚으셔서 만드셨고 여러분의 이름을 만들어 주시고 여러분이 무엇인가, 은사가 무엇인가, 여러분의 재능이 무엇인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어떤 본질적 사역을 하기를 원하는가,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 땅에 만드신 분이신데 그 주인을 놓쳤던 순간에 우리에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따라합니다. 돌아가면 된다. 돌아가면 된다. 돌아가면 된다. 오른손 들고 아무리 죄를 많이 졌어도 돌아서서 하나님께 가면 된다. 할렐루야. 그 순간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돌아오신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셨음을 선포하세요. 마귀야, 오늘따라 내 마음에 뜨거움을 하나님이 원하시는구나. 하나님, 오늘은 진짜 내 마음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돌아왔습니다. 마귀는 떠나가고 하나님은 역사하네요. 할렐루야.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라 했더니, 자, 이십일 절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 모세와 여러분과 제가 똑같을 수 있습니다. 모세를 따라갈 수는 없지만 모세가 한 거 우리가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광명교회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었다.
광명교회가
똑같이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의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모세의 하나님은, 구약의 하나님은 지금 우리들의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믿음은 잘 믿어야지, 잘 믿어야지, 잘 믿어야지. 성경대로 믿어야지, 성경대로 믿어야지, 성경대로 믿어야지. 할렐루야. 믿어야 홍해 사건이 여러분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 말씀을 그대로 믿을 때 그 말씀의 역사가 집사님 가정에, 기업에, 직장에 나타나는 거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교회 초기의 표어가 따라합니다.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교회. 예, 그거예요. 보여주시면 돼요. 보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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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곧 보게 됩니다. 음. 이 작은 도시가 역사에 우중충한 거 다 벗어버리고 예수의 옷을 입게 돼요. 생명의 옷을 입게 됩니다. 십자가 보혈의 옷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이 도시에서 태어나게 될 것이고, 가장 훌륭한 믿음의 명문 가문들이 이 도시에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그 가정들부터 제가 기도하는 게 있잖아요. 사 대, 사 대 믿음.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죽지 마세요. 오래 사세요. 사 대까지 수직신앙. 할렐루야. 자, 오른손 들고 나도 모세처럼 손 들고 밤새도록 순종하면 기적은 일어난다. 해답이 뭐죠? 따라합니다. 말씀 그대로, 말씀 그대로, 말씀 그대로, 성경 그대로. 그게 해답이에요. 이제는 작은 이 도시가 향후 십 년 한국교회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 세례 받으세요, 세례 주는 교회, 세례 주는 교회. 이거 퍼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꾸. 예. 할렐루야, 할렐루야. 맞아. 나 의정부 올 때 아무것도 없었어. 목사님이 근데 말씀 들으면 그냥 어, 내가 막 살아나는 것 같아. 그런데 중요한 거 깨달았어. 기도와 믿음, 기도와 믿음. 기도하니까 믿어져. 기도하니까 믿어져. 한 가지 너가 오늘 성도들에게 꼭 집어줄 게 있으면 그 뭐냐? 따라합니다. 밤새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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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새도록 동풍이 불었다.
하나님은 밤새도록 일하신 거예요. 밤새도록. 밤새도록을 구체적으로 하면 따라합니다. 저녁 때부터 새벽까지. 근데 히브리 문화는 저녁부터 이게 저녁이 있잖아요. 저녁부터 그 다음 날까지 이렇게 돼요. 야, 그렇구나. 여기서 마지막 결정적인 역사가 막 동풍이 불고 밤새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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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여덟 시, 저녁 열 시, 저녁 열두 시, 새벽 두 시, 새벽 세 시, 새벽 네 시 결정적으로 그 바다가 쫙 갈라지는 거는 새벽이 돼요. 여러분, 우리 육체가 한계가 있는데 세 시, 새벽 두 시 되면 눈꺼풀이 지가 내려옵니다. 네, 전능하신 하나님은 바람을 부는 거야. 밤새도록 바람 부는 거야. 새벽 두 시에 바람 불고, 새벽 세 시에 바람 불고, 밤 열두 시에 부르고. 아, 이거구나. All night, all night, all night 기도야. 밤새도록 기도하는 거야. 그러면은 역사는 결국에 새벽이었구나, 새벽. 우리 새벽 기도 나오시는 권사님들 최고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겠습니다.